지난달 이십육 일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. 국내 백신 누적 접종자가 이만 삼천 명을 넘어선 가운데 국립중앙의료원 일 호 접종자인 정미경 씨의 소감을 들어봤습니다.
코로나십구하고 지금 사투를 벌이시는 환자분들을 보면 어, 나도 저렇게 걸릴까 봐 걱정을 오히려 했었거든요. 예방주사를 제가 먼저 맞는다는 게 영광이었습니다. 그리고 다 모두 다 맞아서 마스크 벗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밖에 없어요.
경기도의 한 요양병원인데요. 백신에 대한 환자들의 불안감을 줄이기 위해서 가장 먼저 팔을 걷어올린 사람이 있습니다. 바로 병원장인 노동훈 씨였습니다. 육 일이 지난 접종자들의 몸 상태는 어떨까요?
총 육십 명이 맞았거든요. 그중에서 이제 두통이나 뭐 발열 삼십팔 점 오 도까지 있는 직원들은 있었는데 저는 뭐 아주 좋았습니다.
독감 맞았을 때보다도 덜 아팠고요. 그때는 좀 뻐근함이 좀 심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뻐근함이 그거야 반 정도.
두꺼운 옷을 입고 있고 이불도 여러 겹 덮고 있는데도 오한이 좀 멈추질 않았어요. 처음에 이제 주사를 맞고 첫날 저녁에 제일 힘들었고, 그리고 지금은 뭐 아무 느낌이 없을 정도로 지금 괜찮습니다.
처음에 맞을 때는 두려웠어요. 혹시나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했는데 맞고 나서 전혀 그런 건 못 느꼈어요.
코로나가 발병하고 일 년 만에 이루어진 백신 접종. 접종자들은 코로나로 얼어붙은 일상이 다시 돌아오길 기대합니다.
다 같이 맞으니까 저희 병원 자체 내에서는 이제 집단 면역이 이제 좀 생겨서 안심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의료인이기 때문에 당연히 백신을 맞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, 이제 환자분들도 걱정들이 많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나서서 어, 내가 먼저 맞는 모습을 보여주고 하면은 다른 분들도 좀 용기를 낼 수 있지 않을까.
우리가 누렸던 일상생활로 돌아가는데 좀 빨리 복귀가 되지 않을까.
코로나 종식을 위한 첫걸음 백신 접종. 백신이 빼앗겨버린 우리의 일상을 되찾아줄 소중한 씨앗이 되기를 기대해봅니다.